내게 맞는 전원주택의 선정의 필수 체크 6단계. 안녕하십니까. 전원생활의 길라잡이 잔비오 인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전원생활에 대한 막연한 꿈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목가적인 꿈으로 시작되는 준비 과정에서 현실과의 괴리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난관으로 인해서 시행착오를 겪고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손해를 보게 되면서 꿈이 접히고 큰 좌절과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길라잡이 잔비오가 알려드립니다. 토지 매입의 실수 없는 선택, 그리고 행복한 전원생활의 비법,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교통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통은 내 생활권에서의 교통이며 이것은 대중교통을 의미합니다. 내 집에서 버스를 타고 시내까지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쉽고 얼마나 편한가의 문제입니다. 물론 각자 자가용이 있으나 대중교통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도시에 일이 있어서 갔을 때 일을 마치고 오는 시간에 아내가 버스를 타고 시내에 나가서 만난 것도 먹고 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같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남향의 땅을 선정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남향은 편하게 집을 남향으로 잡아서 건축할 수 있느냐를 말하는 것이며 주변과 조화로워야 합니다. 이 부분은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고 중요해서 저는 무조건 남향을 권합니다. 세 번째로는 편하게 자동차로 내 땅까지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는 토지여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편하게라는 뜻은 법률적으로 관습적으로 아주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건축허가를 득하는 데 절대적입니다. 허가를 못 받는 땅은 내가 원하는 전원주택 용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따로 주제를 삼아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평수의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토지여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땅 크기에 따른 건축 평수가 법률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우선 내가 원하는 평수를 계산해 보죠. 30평짜리 주택과 10평짜리 창고, 그리고 주차장, 텃밭, 데크, 정원 등등으로 구성되겠습니다. 건축물이 40평이 들어가야 하므로 최소한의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일 경우는 200평, 계획관리지역일 경우에는 100평이 필요합니다. 건폐율 용적률이라는 것에 의해서 계산됩니다. 이 부분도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전기, 수도, 통신에 있어서 추가 비용이 발생에 대해서 확인해야 합니다. 이런 비용이 의외로 많이 발생하면 전체적인 자금 규모가 높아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전기는 내 땅으로부터 마지막 전주와의 거리에서 50m 이내의 비용은 한전에서 부담해주고 그 이상일 경우에는 신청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수도는 일반적으로 마을 상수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는 마을에서 허가를 해줘야 하므로 허가를 득하고 일정 금액을 마을에 내고 인입공사를 사용자가 직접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합리적인 토지가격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합리적인 가격이란 주변 실거래 가격과 비교 가격을 말하며 추가적인 토목공사비의 적정선이 인정되는 토지여야 합니다. 일반적인 전원주택지로서 이용할 수 있는 토지는 현재의 용도는 대부분 지목이 전이나 임야 또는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땅을 집을 질 수 있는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농지 전용 허가나 산지 개발 행위 허가를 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허가를 받은 토목도면에 의해서 토목공사를 하고 건축도면에 의해서 건축을 하는 거죠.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토목공사 비용을 간과합니다. 쉽게 말하면 집터 닦는 비용을 말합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한번 토지 구입 가격을 재고해 봐야 하겠죠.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외에도 체크해야 할 부분들이 많겠지만 이상의 6가지만 충족해도 훌륭한 전원주택지의 선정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보다 충실한 내용의 영상으로 구독자님들이 행복한 전원생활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